막강한 모기업을 등에 업고 창단하자마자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차지한 현대 유니콘스. KBO 역사상 해태 타이거즈에 이어 두 번째로 한국 시리즈 2연패 포함 총 4번 우승을 차지한 강팀이었죠. 그러나 경영 악화로 현대가 야구단 운영을 포기하면서 여러 기업들과 인수 작업을 진행했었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개막을 앞둔 상황에서 협상이 지지부진하자 7개 구단으로 시즌을 치를 예정이었던 KBO. 이때 나타난 센테니얼 인베스트먼트라는 창업투자회사가 야구단 인수에 관심을 나타냈죠. 5천만 원으로 만든 회사의 직원은 단 2명. 이 사업가는 여태 본 적이 없었던 이름을 파는 네이밍 스폰서로 구단 운영을 자신하고 있었고, 결국 현대 인수 후 히어로즈로 재창단. KBO 입장에선 어떻게든 8개 구단을 유지하고 싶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자본이 부족하여 고액 연봉자들 위주로 크게 삭감된 금액을 제시하고 레전드 정민태를 방출하는 등 성적보다 비용을 줄이는 게 최우선이었던 상황. 2008년 50승 76패로 7위를 기록하며 다음 시즌을 준비하던 히어로즈에는 젊고 유망한 선수들이 많이 있었는데, 특히 그 중에서 프로 입단 3년 만에 수준급 좌완 투수를 넘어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로 성장한 25살 장원삼의 가치는 꽤 높았죠. 프로 첫 시즌이었던 2006년 신인왕을 타고도 남을 성적을 올렸지만 혜성처럼 나타나 리그를 씹어삼킨 괴물의 등장으로 아쉽게 놓쳤습니다. 2006년 29경기에서 12승 10패, 평균 자책점 2.85. 2007년 시즌 개막하자마자 4월 한 달 동안 32.1이닝 1실점, 평균 자책점 0.23, 심지어 28.1이닝 연속 무실점. 타선의 침묵과 불운으로 1승밖에 챙기지 못했지만 2006년 류현진이 있었다면 2007년에는 장원삼이라 말할 정도로 초반 페이스가 엄청났습니다. 4월 7일 5이닝 1실점, 4월 12일 8이닝 무실점, 4월 19일 5.1이닝 무실점, 4월 24일 6이닝 무실점, 4월 29일 8이닝 무실점, 2007년 30경기에서 9승 10패, 평균 자책점 3.63. 그리고 2008년 12승 8패, 평균 자책점 2.85. 특히 WAR은 전체 4위이자 김광현, 윤석민, 봉중근, 류현진을 전부 제치고 투수 1위. 프로에 데뷔한 2006년부터 8년까지 3년 동안 86경기 전부 선발로 나와 33승 28패, 평균 자책점 3.12, WAR 12.93.
현대 유니콘스의 마지막과 히어로즈의 시작을 겪으면서 흔들리지 않고 꾸준하게 자신의 실력을 보여줬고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까지 따며 병역 혜택까지 받은 상태. 다른 팀에 있었으면 FA가 되기 전까지는 당연히 데리고 있어야 하는 미래가 창창한 매력적인 투수임이 분명했지만 장원삼의 소속팀은 메인 스폰서였던 우리담배의 지원이 끊겨 돈이 필요했던 히어로즈. 결국 2008년 11월 14일 히어로즈는 삼성과 장원삼 트레이드 합의. 현금 트레이드 금액으로는 역대 최고액. 왼손 좌완 투수가 절실했던 삼성은 FA 시장에서 관심을 가졌던 이혜천이 일본으로 진출하자 바로 방향을 바꿨죠. 기존 배영수, 윤성환의 외국인 투수 2명을 선발로 낙점하고 나머지 한 자리가 바로 장원삼. 히어로즈는 입금된 30억 원 전액을 선수단 연봉으로 돌려주겠다고 말했지만 창단 1년 만에 우려하던 일이 벌어지자 팬들의 비난이 엄청났고 리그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투수를 FA로 영입하려면 최소 40억 이상 제시해야 하는 상황에서 병역 혜택까지 받은 좌완 투수를 30억에 데려가 6년 동안 보유할 수 있었던 삼성과 그런 선수를 판 히어로즈. 이 두 팀을 제외한 나머지 6개 팀은 아주 강력하게 반발했는데 지난 2008년 1월에 열린 인수 관련 이사회에서 법적 효력은 없지만 구두로 합의했던 히어로즈 5년간 매각 금지 및 현금 트레이드 시 사전 승인 내용을 어겼다는 이유였습니다. 6개 구단은 다음 시즌 삼성과의 경기를 보이콧한다고 말했고 히어로즈는 삼성 이외 다른 구단들도 장원삼의 현금 트레이드를 원했다며 구단명과 금액까지 공개한다고 할 정도로 분위기는 최악으로 흘러갔죠. 결국 여론을 지켜본 KBO는 트레이드 승인 거부. 트레이드 발표 후 곧바로 히어로즈를 떠나 삼성 캠프에 합류해 훈련을 하고 있었던 장원삼은 일주일 만에 다시 히어로즈로 복귀했습니다. 1년 후 2009년 12월 히어로즈는 가입금 120억 원을 모두 납부하면서 정식 구단으로 모든 권리를 행사할 수 있게 됐고 다음 시즌 구단 수익의 가장 비중이 높은 네이밍 마케팅을 사실상 포기하면서 팀명을 서울 히어로즈로 변경, 메인 스폰서 없이 다수의 서브 스폰서를 받는 것으로 방향을 바꿨는데 이때부터 히어로즈의 폭풍 트레이드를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리고 12월 30일 히어로즈는 총 3건의 트레이드를 KBO에 승인 요청.
당시에는 트레이드 머니가 55억 원으로 알려졌지만 2018년에 터진 트레이드 이면계약 파문으로 각 구단들이 자진 신고한 결과를 살펴보면 이택근 38억 원, 장원삼 35억 원, 이현승 30억 원, 총 103억 원. 히어로즈는 발표한 금액보다 48억 원을 더 받았죠. KBO가 모든 트레이드를 승인하면서 장원삼은 1년 만에 다시 대구로 향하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